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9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해주십시오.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을 뒤를 추적하겠습니다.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죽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러면 모든 백성이 평안할 것입니다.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깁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 후새도 한번 물어보자. 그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 마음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래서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는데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는 게 좋겠느냐? 너의 생각을 말해봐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대답합니다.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은 좋지 않아 보입니다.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입니다. 다윗고 용사고 다윗의 추종자들 다 용사죠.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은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백성과 함께 자지 않을 겁니다. 지금 그가 어느 굴이나 어느 곳에 숨어 있을 겁니다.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라고 금방 전해질 겁니다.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이랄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압살롬의 계략은 좋지 못하고 또 내가 세운 계략은 이렇다라는 거죠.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 이스라엘 전체죠. 바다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에게로 모으시고 친히 전쟁에 나가십시오. 그러니까 압살롬도 전쟁에 나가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 후새가 전쟁에서 압살롬을 죽이기 위한 계략이 숨겨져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 위에서 덮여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을 것입니다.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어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입니다. 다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이 후새의 말을 듣고 이런 결정을 합니다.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후새가 훨씬 더 좋은 계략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여러분, 왜 후새의 계략이 이렇게 좋은 계략처럼 들렸을까요? 그리고 압살롬은 그냥 이 아히도벨의 말을 듣고 그냥 그렇게 했으면 됐는데 왜 후새의 의견을 듣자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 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워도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 내가 세운 계략이 하나님이 함께 할 때 거의 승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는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그것은 헛수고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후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앞길을 하나님이 복되게 하셔 주신 것이죠. 이 후새가 세운 계략도 후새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진 것도 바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가는 모든 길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승리의 길이고 그것이 최고의 계략이고 최고의 계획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승리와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겁니다. 오늘도 나의 생각, 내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계획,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